영월검풍첩, 영월공성전 오오테몬. 맨날 이름이 무슨 몬이라서 디지몬 생각나. 슬슬 올 거다 이오리. 미야모토 이오리씨. 쇼세츠. 아니 이것은 얄궂은 일이고 이렇게 또다시 기아와 의식에서 겨룰 줄이야. 영영이 두기. 어느 쪽이 기아의 서번트지. 이전의 아가씨와는 다른 사람이고. 랜서가 했던 말은 이런 뜻이었나. 가여운지고 압제자의 꼭두각시로 전락한다. 이 이상의 굴욕은 없을 테지. 떠돌이와의 협력, 그것 또한 의식의 정석. 마스터로서 지금의 기아에게 부족함은 없어 보이는군. 정식으로 이름을 대지. 나는 유이 쇼세츠, 열사이고자 하는 자다. 왜 그러냐 혜성이 끝내기 위해서 오지 않았나. 여기서 망설일 만한 자상한 성격도 아닐 터인데. 알고 있어. 베는 것 말고 다른 방도는 없다. 그렇다면 이쪽도 모든 힘을 다해 기아에게 도전하겠다. 와라, 라이더! 이 라이더가 그 라이더가 아닌 것 같은데. 압제자가 아니지만 압제자에게 예정된 자여, 들으라. 반역 없는 혼은 세계를 바꿀 수 없다. 이상이란 곧 부조리에 대한 반역과 같기에. 자, 그 공허한 눈동자로 반역의 눈부신 빛을 보아라. 자, 정정당당히 그 목숨을 받아가겠다. 원통하구나. 단 한마디. 오테몬은 함락시켰다. 세이버유렌, 그쪽은 너희들에게 맡기겠어.